김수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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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수찬!
네, 제가 세 곡을 연달아 했음에도 불구하고 혹시라도 제 이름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우리 찬이사랑 그 팬카페에서 계속 여왕 프린세스님들을 외쳐주고 계시는데 제 이름은 김수찬입니다.
김수찬!
감사합니다. 여러분들하고의 첫 만남을 기념하는 의미에서 첫 정 보내드렸습니다. 날씨가 그래도 좀 많이 이 산이라서 그런가 좀 더 쌀쌀해진 것 같은데 밤 되니까 낮에 좀 일교차가 좀 심해지긴 했는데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너무 움츠러들지 마시고, 누나 움츠러들지 말라 그러니까 왜 이렇게 두 손을 모으고 계세요? 이렇게 두 손으로 박수라도 좀 더 쳐주시고 몸이라도 좀 흔드시면 덜 추우실 텐데 패딩 비슷한 거 입고 오셔가지고 무대는 추워요.
안아줘. 안아줘.
안아주면 사고 나요. 안 돼요. 마음 같아서는 안아드리고 싶지만 한 분 한 분 다 안아드리면은 네, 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. 자, 여러분들하고의 또 첫 만남을 기념하면서 첫 정 보내드렸고, 다음 곡으로는 여러분들의 흥을, 여러분들이 약간 좀 움츠러들 수 있는 그 몸을 약간 움직여드릴 그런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.
아, 웃기다.
어제 계속 이 노래를 막 어제도 공연이 계속 있었는데 요즘에 또 항상 철이다 보니까 이 노래 계속 불러달라고 주변에서도 하셔가지고 오늘 여러분들한테 좀 특별히 준비를 한 노래입니다.
한다. 한다.
이재성 선배님의 그 집 앞.
그지 마.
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. 왜냐면 트로트 가수들이 춤을 잘 이렇게 안 부르고 다 트로트만 많이 부르는데 저는 좀 특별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들 앉아만 계시지 마시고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좀 흔드셔서 네, 해주세요. 아셨죠 누나? 네. 아, 넋을 놓고 바라보시길래 혹시 제가 뭐 실수한 거 있나 했는데 계속 이렇게 이러고 바라보시니까 아, 저 괜찮죠?
아, 미치겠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참 이 가수란 직업은 복 받은 직업 같아요. 최고의 직업 같아요. 왜냐면은 물만 마셔도 이렇게 박수 쳐주시고 참 가수하길 잘했어.
웃겨.
자, 그럼 이재성 선배님의 그 집 앞 신나게 달려보겠습니다.
맞아, 잘했어.